왜 고급주택을 갔냐 물어보니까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집이 일 순위였다라고 해요. 육 년 동안 이런 집을 목표로 주 칠 일, 삼백육십오 일 중에 거의 안 쉰다라고 해요. 이분은 휴가도 가본 적 없고 해외여행 당연히 가본 적 없고 미친 듯이 일만 한다라고 해요. 어, 이 주제에 관심이 있는 분들 좀 많을 거예요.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요, 제가 서면 인터뷰를 했어요. 서면으로 써줘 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샘플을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각색을 하는 것보다 이 사람이 쓴 글을 그대로 좀 옮길 거예요. 근데 이 분의 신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조금 바꾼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 사례인데요. 팔십 년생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인원 칠십오 평에 살고 계시고 전세로 들어오셨고 결혼했고 아이가 둘이 있으신 분이에요. 질문은 그거였어요. 왜 나인원을 오셨냐라고 첫 번째로 물어봤고, 회사를 매각해서 목돈이 이제 생겼고 하이엔드 주택으로 이사갈 자금이 생겼음이라고 썼어요. 학군보다는 하이엔드 주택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음. 첫째 아이가 초등학생이고 이러니까 그래도 이제 학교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나이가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택을 경험해보고 싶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반포는 다 돌아봤고 펜트도 보고 다 봤는데 마음에 드는 데가 한 군데도 없었대요. 원래는 잠실에 거주하셨었고 회사 엑지트에 시그니엘 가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창문을 아예 못 연다는 이유로 반대를 하셨고, 당시에는 계속 논란이 되는 시그니엘 이미지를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성수동 vs 한남동, 성수동하고 한남동 지금 하이엔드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이제 유명한 양대 축인데 왜 여기로 오셨냐라고 했는데 임장을 했더니 당시 성수동은 주변 동네 분위기가 서울숲 제외하고는 너무 공장 느낌이었다라고 해서 패스를 하셨고, 그리고 에이에스에프 이제 아크로서울 포레스트죠. 서울숲과 view가 마음에 들었대요. 그러니까 에이에스에프도 칠십칠 평 중에 view가 아예 막힘없이 뻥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고 옆에 동하고 좀 맞닿은 이런 데가 좀 있어요. 완전 로열호스를 임장을 하셨다라고 했고 서울숲과 한강 view 너무 마음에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나인원 한남은 팔십구 평을 임장을 했는데 대로변이라서 시끄러운 걸 느껴서 계약하지 않았고 개인적으로 소음에 민감하고 대로변 팔십구 평은 상당히 시끄럽고 최근 진보단지 시위로 더하고 반면 두 칸만 들어오면 매우 조용해짐. 칠십오 평 고층 일 호 라인이 나왔는데 view나 소음으로부터 괜찮아서 바로 계약했고 당시는 저금리 시대라서 전세에 대한 기회비용이 크지 않았고 한번 살아보고 한남동 라이프 스타일이 맞는지 좋은 동호수가 어딘지 파악하고 매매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좀 후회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매매를 그냥 사버릴걸. 살아보니까 커뮤니티 주차장, 엘리베이터, 게이트형 단지라서 만족을 하셨고 커뮤니티 시설, 주차장, 세대당 엘리베이터 등 하드웨어는 국내 아파트 중에 단연 일 등이라고 하셨고 아파트는 신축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한남더힐은 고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그리고 이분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아파트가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지위제라고 생각을 하냐라고 제가 물어봤는데 딱히 아파트가 지위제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요. 제가 알고 있는 지인들 중에 굉장히 독특한 사고방식을 가지신 분인데 타인의 시선을 일도 신경 쓰지 않고 옷도 명품 이런 데 일도 관심이 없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굉장히 포커싱을 두고 거기에만 몰입을 하시는 분이에요. 어쨌든 자기가 나인원 산다고 우대 받은 적도 없고 어디 산다고 말할 일도 없고 자기는 그런 거 지위제라고 생각도 안 한다. 근데 이제 장점 중에 좋은 이웃들이 많은 것 같다라고 하셨고 커뮤니티와 단지가 있어서 이웃들 살기 좋고 손님 초대할 때도 편하다. 혼자 사는 총각들은 아서포나 청담동, 한강변에 있는 고급 빌라 같이 view 좋은 곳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나인원은 가족들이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셨고 단 교육에 관심이 많다면 반포나 대치에 비해 떨어짐으로 국제학교나 보딩 등으로 해결해야 하고 병원, 특히 소아과, 백화점 등의 인프라가 반포나 대치에 비해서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한남 뉴타운 삼 구역 육천백 세대가 들어오죠. 재개발이 끝나게 되면 소아과 등 인프라 부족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으로 보임. 그리고 한남 오거리 상권이 대대적으로 변할 것 생각. 교통은 지하철이 메인 노선이 아니라서 이모 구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셨고, 대신 차로 다니기는 정말 편하다고 하셨어요. 반포는 교통체증으로 택시 잡기도 힘들다, 반포 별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대신 반포는 지하철이라는 대안이 있다고 함. 근데 한남동 고급 주거지 주민들은 지하철 자체를 거의 안 탑니다. 사실 차로 다니는 교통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남산이 가까이 있는 게 가장 마음에 든다라고 합니다. 저도 이 부분은 좀 동의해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 나인원 거주 만족도 이십오 퍼센트는 후문에서 남산 가기 편하다는 점, 서울숲보다 훨씬 넓고 오르막이 많아서 운동하기 좋고 경치와 공기가 좋음, 거주 만족도 이십오 퍼센트는 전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주변에 뭐가 있느냐, 남산이 바로 앞에 있는 거, 그리고 후문을 통해서 가면 아스팔트 길을 삼 분도 안 걷고 남산으로 바로 이어지는 공원을 갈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사례를 좀 보죠. 두 번째는 한남 더힐의 사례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생이고 한남 더힐 팔십오 평에 전세로 거주를 하고 있고 결혼을 했습니다. 왜 큰 기회비용을 내고 고급주택으로 갔는가 라고 물어봤어요. 아직 젊고 돈은 더 벌 수 있다. 팔십오 년생이니까 자기는 젊고 충분히 사업해 돈 더 벌 수 있고 전세금에 대한 기회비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기회비용으로 투자를 해서 몇 퍼센트 더 번 게 내 삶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지금도 돈 잘 벌고 있고 사업도 잘 되고 자신도 있어서 미래의 불안이라는 개념 자체가 내 머릿속에 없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동생도 자기가 자수성가한 동생이고 자기가 자수성가 해가지고 한남더힐 팔십오 평에 전세로 들어갈 정도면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좁은 집에서 삼십억 더 벌기 위해서 고군분투 하는 것보다 좋은 집에 살고 생산성 올리는 게 훨씬 빠른 돈 버는 방법이다라고 자기 생각한다. 가로친 건 제 생각인데, 구축 몸테크는 제가 사업하는 사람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제가 맨날 얘기를 했었거든요. 구축에서 몸테크를 해가지고 일, 이십억 더 버는 것보다, 또는 그것도 운이 좋아야지 일, 이십억 더 벌지 못 벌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더 버는 것보다 좋은 아파트 신축에 <laughs> 좋은 데 살면서 생산성을 올려서 사업해서 더 벌 생각을 하는 게 전 맞다라고 생각해요. 자산 증식의 목적은 어차피 내가 좋은 환경, 편한 환경에 살기 위함이지 단순히 뭐 돈 더 벌려고 뭐 이런 더 추가하고 게임 레벨 올리는 것처럼 순자산 올리는 건 맞지 않다. 어차피 내가 좋은 데 살려고 돈 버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현재 젊을 때 좋은 주거 환경에 사는 것이 나이 들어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차별제 지위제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럼 한남 더힐이 지위제로서의 역할을 하느냐 라고 물어봤는데, 슈퍼카를 타는 거는 불법도 너무 많고 뭐 십억만 있어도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솔직히 집은 불가능하다. 제가 아까 전에 사기꾼 걸러내는 걸로 등기자산 얘기를 했었잖아요. 왜 집은 불가능하냐? 그건 개인재산으로 빼야 되거든요. 개인재산으로 빼야 되고 소득세 오십 퍼센트를 내고 개인재산으로 빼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한남더힐 팔십오 평 전세가 육십억 좀 안 하는데 오십 한 육억 칠억 정도 하는데 오십칠억의 순현금을 개인으로 빼려면 새해 전후로 백억을 벌어야 됩니다. 거의. 그러면 새해 전후로 백억을 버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세금을 다 내고 증빙된 자산으로 가져와야 전세나 매매로 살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이야기한 등기자산의 중요성이고요. 개인 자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나 하기 힘들다. 그래서 지위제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충분히 얘기를 하고 있고, 단 시그니엘은 비용 처리하고 법인 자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케바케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인정력을 채우는 거 되게 중요하고, 또 뭐라고 하죠? 핵심 질문도 이거죠. 왜 한남더힐을 선택을 했느냐? 비교군이 나인원, 아서포, 더힐이 있었다. 세 가지가 있었는데 아서포가 탈락한 이유는 예전에 타워형에 살았다고 해요. 타워형보다는 조경에 있는 게이트형 단지를 선호를 하고 있고, 성수동보다는 한남동을 선호하고, 타워형 살 때는 통창 씨티비가 괜찮았는데 어차피 view는 잘 안 보게 된다. 그때도 거의 암막 커튼 치고 살았다. 살아보면 view는 얼마 못 감.
나인원 탈락 이유에 대해서는 나인원의 장점인 커뮤니티를 이용을 자기는 잘 안 한대요. 신축이라서 나인원이 더 좋긴 하지만 평수 대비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났대요. 나인원 전세 칠십오 평하고 더힐 전세 칠십사 평, 뭐 팔십오 평이 있는데 거의 십억 이상 차이가 나요. 그래서 굳이 십억을 더 쓰고 나인원에 갈 필요가 있겠나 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기는. 그리고 대로변이어서 소음이 걱정이 됐었고, 근데 칠십오 평 안쪽은 되게 조용한데 어, 이 친구는 이건 잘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인원이 고메 사구사랑 마트 식당이 있는 건 좀 부러움 이렇게 썼고, 더힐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남동 살고 싶었고, 그리고 풍수지리적으로 서울에서 최고의 명당 자리라고 생각을 했고, 본인이 이제 예전에 페라리가 침수가 됐었대요. 그래서 고지대를 선호하고 있다. 건물 외관이 나인원보다 예뻤다. 두 번째 사례는 이랬고요. 세 번째 사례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크로서울 포레스트인데 구십 년생이고요. 총각이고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칠십칠 평의 전세로 들어갔습니다. 왜 고급주택을 갔냐 물어보니까 기회비용이 크잖아요. 사실 고급주택에 안 가면 여기 칠십칠 평 전세가 칠십억 정도 할 텐데 칠십억이면 한 달 기회비용이 거의 삼천만 원이에요. 오 퍼센트 정도가 기회비용이라 봤을 때. 근데 그 정도를 내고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처음 일을 시작할 때 집이 일 순위였다라고 해요. 육 년 동안 이런 집을 목표로 주 칠 일, 삼백육십오 일 중에 거의 안 쉰다라고 해요. 이분은 휴가도 가본 적 없고 해외여행 당연히 가본 적 없고 미친 듯이 일만 한다라고 해요. 지금 나이 때 고급주택에 사는 것과 더 안정적인 나이가 되어 살 때는 모든 면에서 가치가 비교 불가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최대한 젊을 때 좋은 집에 살아보고 싶었다. 그게 이제 수명을 갉아먹으면서 일하는 이유이기도 하다라고 했었고, 만약에 자기가 늙지 않고 인생이 무한하다면 칠십억의 돈을 가지고 건물이나 캐시 파이프라인 형성을 먼저 했을 것 같은데 인생은 한 번뿐이고 자신의 삼십 대는 한 번뿐이니까 이때 정말 좋은 집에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하는 사업도 잘 되고 자기는 기회비용 상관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평소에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내 삶의 패턴상 집에 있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이제 고급주택 특성상 여러 편이 좋지만 일과 삶의 능률을 올려준대요. 사업하는 사람은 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의 능률을 올리고 생산성을 올리는 게 중요한 거지 몸테크를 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더 큰 분들 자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투자를 시작해가지고 뭐 이제 연평균 수익률 이 정도 냈고 삼 년 동안 누구나 돈을 벌 수 있었던 시기였고 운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기본적으로 본인은 투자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고 자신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자기는 투자에 대한 지식 뭐 이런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자신도 없기 때문에 자기는 자기가 하는 본업에 집중해서 생산성을 올려서 본업에 집중해서 돈을 더 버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으로 자기 만족이 오십 퍼센트, 인정욕구 이십오 퍼센트, 능률 상승 이십오 퍼센트로 아서포를 선택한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러면 왜 아서포에 가셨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저층은 제외하고요. 아서포도 저층은 그렇게 view가 좋지 않아요. 아서포의 view가 본인의 자본을 갈 수 있는 곳 중에서 최고였고, 특히나 사십 층 때는 시그니엘 한강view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냥 한강view가 아닌 한강 줄기 라인과 서울숲이 같이 보이는 게 환상적이고, 시그니엘은 너무 높아서 저는 view가 좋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기 기준에서는 집구조와 편의성 또한 나쁘지 않고 좋았다. 위치와 주변 상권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특히 이제 삼시세끼 사먹는 게 네 개 있어 주변에 먹을거리가 많고 좋았고, 노는 문화도 매우 풍부하고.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게 구십 년대생이니까 할 수 있는 생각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성수동 상권은 어린 친구들 위주로 돼 있는 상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제 나이 때에는 한남동이라는 이런 상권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강남동으로 미팅을 갈 때 가깝고 압구정 등의 접근성도 좋다. 성수대교 하나 건너니까 압구정이니까 좋죠. 나인원 탈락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한남동이라는 동네가 삼십 대 싱글 남자가 살기엔 약간 올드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해요. 한남동하고 뭔가 전통 부촌 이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아파트 구성과 커뮤니티는 최고인 것 같지만 커뮤니티는 있어도 어차피 잘 이용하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수영장, 사우나, 농구장 등은 평생 안 갈 것 같았음. 집 구조 및 실용성 그리고 편의는 자신이 봤던 고급주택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인원이 다만 가장 아쉬웠던 점은 view다. 나에겐 좋은 view, 특히 한강 view가 중요한데 사실상 view로 보는 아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이 아쉬웠음. 탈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소라고 하셨고요. 한남더힐 탈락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모든 면에서 나인원과 비슷하지만 모든 면에서 나인원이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하셨고, 신축이니까 그렇죠. 고민 후보에서 아예 탈락. 또 하나 반포가 있는데요. 팔십육 년생인데 반래퍼 칠십이 평 결혼하셨고 아이가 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작아요, 작아. 근데 왜 이 큰 기회비용을 주고 고급주택에 갔는가? 이분은 반래퍼는 고급주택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냥 선호 아파트 정도다 라고 말씀하셨고, 어, 원래 개인 소비에는 관심이 별로 없고 차식의 명품 다 안 좋아요. 이분 개인 투자로든 사업으로든 돈을 벌었을 때는 재투자에 대해서 흔들리게 됨. 하지만 가족을 위한 더 좋은 주거지, 주택으로 이동, 에셋 포켓, 자기 자산 배분 개념이죠. 개념이 있었고, 반포 아파트가 그래도 이제 동일성이 높고 환금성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투자든 사업이든 계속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데 인출이죠. 또 환금성이죠. 현금 환금성이 좋고 자산 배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다. 자신을 떠나서 가족들의 거주 만족도를 올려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대요. 아이들 때문에 여기 간 게 좀 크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측면에서 집은 되게 중요한 요소고 단순 소비나 투자는 다르게 큰 의미와 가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제 반포를 생각을 했는데 작은 집에서 살기 싫었고 칠십이 평 매매로 들어갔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준거집단이 역시 중요하고 나한테도 중요하지만 아이들한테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한 분이 있어요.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구십육 년생입니다. 구십육 년생이 나인원 한남 칠십오 평 전세로 혼자 거주하는 걸로 들어왔습니다. 왜 큰 비용을 내고 고급주택으로 갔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제가 일을 시작할 때 어쨌든 내가 정해놓은 목표가 있고 그 목표에 딱 도달을 하면 나는 무조건 나인원 아니면 아서포를 가겠다라고 하는 목표가 있었대요. 이유는 명백히 대한민국 최상급제 아파트 중에 라이프 스타일의 비교군이 되는 아파트 대상이기 때문에 라고 적었고요. 시그니엘은 오피스텔이어서 제외를 하셨다고 그랬고 그 중에서 제 취향에 맞는 곳이 나인원이었대요. 근데 사실 제가 이분한테 처음에는 아서포가 그랬어요. 스물여덟이고 아, 이십 대 이십 대 차라리 아서포 칠십칠 평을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대답을 했어요. 드렸는데 이분이 어쨌든 자기가 정해진 목표치에 다다라서 기회비용이죠. 전세금이 거의 칠십억 정도 되는데 나인원 한남 칠십오 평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칠십억에 계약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세 칠십억에 대한 기회비용은 어차피 크지 않고 자기 자산 대비로 봤을 때 그게 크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대형 평형 고급 아파트 높은 금액을 파킹하고 살려면 그 금비용이 크게 다가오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셨고 아서포에 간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 가보니까 view가 예쁘긴 한데 사람은 땅이랑 가까이 살아야 좋다고 생각을 했다. 두 번째는 아서포에 안 간 이유죠. 이거는 저번에 건물이 흔들렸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창문이 깨졌네 뭐네 이런 기사들이 나왔었는데 그게 좀 불안했다고 얘기를 하셨고 아는 지인이 아서포 칠십칠 평에 사는데 서울숲에 생긴 공연장에서 울리는 소음이 집까지 쿵쿵 울린다라고 해요. 실제로 갤러리아 포레도 이랬거든요. 서울숲에서 매주 주말에 공연을 하거든요. 특히 봄, 가을이 겁나 많이 해요, 공연을. 트리마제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리마제까지 들릴 정도로 굉장히 큰 공연 소리가 들려요. 근데 갤러리아 포레 삼십 몇 층에 사는 제 동생도 너무 시끄럽다는 거예요. 주말에 집에서 뭘 할 수가 없대요. 근데 서포도 여기 피해갈 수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말에 쉴 수도 없고 시끄럽고 뭐 집에 소음이 너무 쿵쿵 울린다라고 하고요. 서울숲에서 너무 공연을 많이 해서 사실 이런 시끄러움을 어느 정도 감수하고 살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실거주자 하시는 분은 view만 보지 마시고 주말에 한번 가보세요. 봄, 가을에 가보시면 실제 내가 거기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살아보면 상당히 시끄럽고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그렇고 성수동이 생활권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더힐을 안 간 이유에 대해서는 그냥 뭐 이제 구축이니까 안 갔다. 이분은 오히려 특이하게도 구십육 년생이면 당연히 에이에스에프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나인원이 혼자 들어오신 굉장히 특이한 또 케이스였고요. 또 하나는 여기 살고 있는 제 후배 중에 여자 후배가 있어요. 학교 후배가 있는데 그 여자 후배한테 물어봤어요. 왜냐, 이 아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남자들의 시선만 자꾸 내가 물어봤는데 여자의 시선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시선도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아이가 둘 있어요. 둘. 이 후배도 한남동, 성수동, 반포 고려를 했었고, 한남동의 지리적 이점은 상권, 특유의 분위기, 부자 동네라는 명성, 그리고 모두가 마음에 들었음. 성수동은 떠오르는 힙함과 뭐 서울숲의 존재가 성수대교 건너면 도산대로라는 강남 접근성이 있었지만 여전히 상권은 한참 못 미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야, 연무장길 상권이 얼마나 핫한 줄 아냐? 라고 이제 반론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이를 키우는 가족이 있는 소비력이 좀 센 삼, 사십 대 사람들은 성수동은 조금 너무 애들 노는 데라고 좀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고, 한남동이 오히려 고급 상권이 훨씬 많거든요. 이 친구가 트리마제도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트리마제는 view는 좋지만 실거주 생활에서 불편함이 많았고, 성수동에서 그 공장지대나 이런 것들도 많이 불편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상권 부족과 성수대교 진입 시 교통체증이 너무 컸다라고 합니다. 저도 느꼈던 부분이고요, 이게. 근데 반포는 퍼스티지에 잘 가까워진 단지와 대단지가 가장 장점인데 사람 사는 냄새도 좋았다. 그러나 교통체증이 심하고 반포에 대기질도 안 좋고 뭐 등등등 뭐 단점이 많아서 일단 반포는 제꼈고, 나인원이 우선 신축이었고 제일 작은 평수가 칠십오 평이잖아요. 칠십 평대부터 진입장벽이 시작하는 것도 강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한대요. 이게 뭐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형 평형끼리 모여있는 게이트형 단지와 소형 평형대랑 같이 섞여있는 거는 확실히 전 차이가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힐과 비교했을 때 당시 더힐의 미분양 못난이 매물들이 있었고 두 세대가 함께 살도록 설계된 팔십오 평 등을 함께 고려했으나 나인원에서 나왔음. 그래서 나인원 선택했고, 삼 년째 살아보니까 한남동에 대한 만족도는 최상이다. 장점 중에 하나, 남산 인접성, 구도심, 신도심 모두 접근성이 용이하고 지리적 위치가 최상이다. 강남 못지않은 상권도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구도심, 신도심을 모두 다 쉽게 갈 수 있는 건 맞거든요. 한남동에서 남산터널 타면 바로 을지로랑 구도심, 종로 상권하고 연결이 되고, 한남대교를 건너면 바로 신사동이고 경부고속도로가 바로 앞에 있고 강변북로랑 올림픽대로 바로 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교통의 요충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로 다니는 교통은 진짜 좋아요. 근데 이제 전철역이나 이런 데는 반포가 더 좋죠. 살다 보니 집안view보다는 산책view가 더 좋다고 생각. 고층 일 호 라인에 살아서 거실view도 잘 뚫려있어 답답한 느낌 받지 못함. 잘 가꿔진 단지 걷는 만족도가 크고 아직 단지 나무 성찰이 못해서 단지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고, 차가 없는 단지가 아기 키워보니 왜 중요한지 알겠어. 너무 중요함. 차 없는 단지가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예를 들어서 아기를 디트로네 같은 전동 자동차에 태워서 돌아다니는 게 단지 안에 차가 다니면 그걸 절대 못하거든요. 아이들하고 자전거 자전거를 타고 막 돌아다니고, 나인원 같은 경우도 안에서 보면 뭐 주말에 나가보면 이제 아빠랑 아들이랑 같이 뭐 세발 자전거 이런 거 타면서 노는 풍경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그게 만약에 단지에 차가 다니게 되면 그런 걸 하나도 할 수가 없어요. 왜? 너무 위험하잖아요. 아크로서울포레스트 같은 아파트는 앞에 서울숲이 있지만 게이트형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 혼자 쓰는 게 아니잖아요, 서울숲이. 그래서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번잡하고. 근데 게이트형 아파트의 장점은 이 아파트 단지에 있는 산책로나 그 단지에 심어져 있는 조경들을 아파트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거든요. 그게 그 안에 차가 다니면 그걸 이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불편함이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단지 세대수가 적어서 삼백사십일 세대인데 프라이빗한 느낌이고, 커뮤니티 사용자 수가 많지 않아서 키즈카페 등 여유롭게 사용하고, 이게 단점이 되죠, 추후 기술. 단점은 대로변 안쪽 라인은 괜찮은데 대로변에 있는 라인은 소음이 상당히 있는 것 같다. 중간 세대 이 호에서 오 호 라인 저층 백오 동부터 백구 동까지가 팔십구 평 라인이고 백사 동부터 백일 동까지가 칠십오 평 라인이에요. 여기가 대로변이 왕복 십 차선인가 왕복 팔 차선이잖아요. 당연히 이 대로변에 있는 라인은 좀 시끄러워요. 근데 두 블럭만 요 정도만 들어와도 하나도 안 시끄럽거든요. 근데 오히려 칠십오 평 라인이 더 조용하고요. 칠십오 평 라인 같은 경우에 여기 백구 동, 백팔 도 마찬가지고, 중앙에 있는 호수 같은 경우는 view가 앞동view예요. 앞동view. view가 좀 답답한데 백구 동에 있는 요 라인은 단지를 바라보고 있어서 뻥 뚫린 느낌이 나거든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일 호 라인, 일 호 라인, 여기가 일 호 라인이고 여기가 육 호 라인입니다. 고층의 일 호 라인, 육 호 라인은 단지에서도 이 세대가 보이지가 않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한남 뉴타운 일 호 라인은 삼 구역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이쪽을 바라보게 돼 있는데 저는 이 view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성 넘치는 view가 좀 있어요. 육 호 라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서 나쁘지 않고, 백구 동 같은 경우 여기가 되게 로열 라인이에요. 여기는 또 단지를 바라보고 있고, 이쪽이 한남 근린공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한남 근린공원이 생겨서 백오 동하고 백사 동, 원래 부영부지였죠. 근데 부영에서 여기다가 아파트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백사 동하고 백오 동이 되게 안 좋은 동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공원이 생긴다라고 해서 뻥 뚫려 있으니까, 여기는 다 뻥 뚫려 있으니까 백사 동, 백오 동이 약간 갑자기 로열 동이 된 거예요. 부영이 서울시랑 소송에서 지면서 여기를 이제 근린공원으로 개발이 되니까 여기가 이제 다 뻥 뚫린 라인이 되죠. 여기가 이제 로열 호수가 된 거예요. 어쨌든 나인원 한남에서 여기 고층 백일 동부터 백사 동 칠십오 평형 고층의 일 호 라인과 여기 육 호 라인은 괜찮아요. 그리고 백일 동, 백이 동의 육 호 라인은 요 앞에 동간 거리가 되게 멀고요. 그리고 이쪽을 바라보게 돼 있어서 뻥 뚫려 있는 느낌이 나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중앙에 있는 호수들, 중앙에 있는 데는 조금 답답할 수 있죠. 중간 세대는 이 호에서 오 호 라인이죠. 저층 앞동비라서 답답한 느낌이 많이 난다고 함. 그리고 모두가 남향으로 설계가 돼 있다 보니까 외관이나 이제 아파트 view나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음. 세대수가 적어서 인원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단체 요가 같은 수업들이 가끔씩 폐강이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어린이집 개설이 무기한 연기됐다라고 합니다. 다른 데 보내는 분들도 많고, 또 한남동에 또 괜찮은 어린이집들이 많아서 영어 유치원이라든가 이런 데 보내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아니면 아예 그냥 기사를 딸려가지고 딴 동네로 보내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사실은 이 케이스 말고 더 인터뷰한 것들이 좀 있었는데 비슷한 얘기를 돌고 도는 거라서 여기서 인터뷰를 좀 끝내는 걸로 하고, 요렇게 제가 가치 판단을 하는 것보다 그냥 지인들이 써준 거 옮기면서 좀 하나하나 좀 읊어드렸는데, 제가 여기서 뭐 뭐가 더 좋고 뭐가 더 안 좋고 뭐가 얼마고 이런 건 얘기를 하는 것보다 여기를 선택한 팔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오십 년대생, 육십 년대생들이 아니라 팔십 년대생, 구십 년대생들이 여기를 선택하신 분들 대부분이 보면 자수성가해서 돈을 버신 분도 있고 원래 이제 집이 잘 살아서 오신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는데 이걸 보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좀 인사이트를 얻어가고 정보를 좀 얻어갔으면 좋겠고요. 어차피 이런 컨텐츠를 백날 해도 진짜로 이 아파트에 들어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다 임장을 해볼 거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다 해볼 거예요. 근데 이 컨텐츠가 그래도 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에이에스에프 갈 때 뭐 view 당연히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주말에 서울숲에서 공연하는 건 꼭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일단 하고요. 나인원 같은 경우는 후문에서 나와가지고 남산으로 이어지는 산책로가 있거든요. 거기가 진짜 좋아요. 어차피 집이라고 하는 건 다 콘크리트로 지었으니까 저도 이제 나인원 커뮤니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커뮤니티 이용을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이고, 지하 사 층에서 테니스 레슨도 있어요. 풀코트도 있거든요. 나인원 한남에 커뮤니티를 이용을 굉장히 자주 하고 수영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그런 것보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산책하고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도 서울숲 앞에 한번 살았었고, 그리고 남산 근처에 또 살다 보니까 서울숲보다는 압도적으로 남산이 좋긴 해요. 왜? 오르막길이 많고 산이잖아요. 운동도 훨씬 많이 되고 길도 되게 다채롭게 있고 사계절의 변화도 많은 변화들도 볼 수 있고, 무엇보다도 서울숲보다 훨씬 한적해요. 거기도 한번 걸어가서 좀 보시고, 한남더힐 같은 경우는 단지 안에서 매봉산이라고 하나요? 그 산으로 이어진 또 산책로가 있거든요. 그쪽도 한번 걸어보시고, 왜냐하면 집이라는 게 안에 있는 그 하드웨어, 커뮤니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집을 나와서 이용할 수 있는 자연 공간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고액전세 들어갈 때 푸드리님이 질문을 주셨는데 선순위 채권 없는 경우에 전세권 설정이나 전세 보증금 반환 보험을 드는 걸 추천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주변에서 본 바로는 나인원 전세 들어갈 때 근저당이 잡혀있는 집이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근데 근저당이 있는 집들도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제가 아는 지인들은 전세 들어갈 때 근저당이 없는 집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이 백억인 집이고 전세 가격이 칠십억이다. 나인원이나 더힐이나 에이에스에프 같은 경우는 매매가 대비 전세 가격이 되게 비싸요. 그러면 근저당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잡혀있다라고 하면 전세금을 떼일 위험이 있겠죠. 그런 경우는 집주인이랑 협의를 하던지, 정 들어가고 싶다 하면 전세금을 좀 낮추고 월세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그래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컨텐츠 좀 만들어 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